만들자! 나만의 건프라! 여러분, 여기에서 끝난 줄 아셨죠? 아닙니다. 번외편으로 돌아왔습니다. 나만의 건프라를 만들고 끝이 아니라 이제는 직접 타고 싸울 수 있기까지 하다는데요. 제가 오늘은 직접 체험하러 왔으니까 여러분 궁금하시죠? 함께 보러 가보실까요? 자, 옆쪽에는 이렇게 스캔할 수 있는 기계가 놓여 있는데요. 야, 멋있습니다. 바로 건프라 마크 딱 붙어 있고 G001T 이 기계를 통해서 3D 스캔을 이쪽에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나만의 건프라, 바로 뉴 에이지 건담. 근데 사이즈가 안 맞아요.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죠. 바로 뒤에 있는 이 빔사벨을 이용해서 빔사벨 무기, 짧은 무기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Attachment 손잡이에다가 이렇게 꽂아주면은 이거대로 또 사용 가능하거든요. 무기는 이렇게, 그리고 본체는 이걸 사용해서 스캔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옆쪽에 있는 기기가 제가 만든 나만의 건프라를 스캔을 합니다. 스캔이 끝나고 디지털 데이터는 디지털 가동 관절을 합성해서 나중에 화면에서 직접 움직이게끔 만들어준다고 하니까 너무너무 기대되는데요. 오호호호, 오호. 자, 드디어 제 건프라가 스캔이 끝났습니다. 이제 제 건프라를 가지고 콕핏으로 이동해서 직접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콕핏에 오게 되면 이렇게 나만의 건프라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예쁘게 세워주시고요. 그리고 앞쪽에는 무기를 놔주세요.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체험할 준비가 끝났습니다. 옆에 있는 VR 헤드셋을 이렇게 착용을 하고 이제 준비를 시작을 하면 돼요. 오호호호호. 와, 이거 어디서 본 적이 있어요. 이거 여기가 그 애니메이션 건담 빌드 메타버스의 그 장면 중에 하나인 것 같거든요. 아, 디지털 공간의 메인 스트리트라고 합니다. 주위를 다 둘러보면, 야, 역시 VR답게 모든 게 다 구현이 돼 있어요. 오, 건프라 룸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와, 이거 보십시오. 아, 이거 건프라가 저희 집보다 전시가 더 잘 돼 있는데요. 처음 보는 건프라들도 있어요. 오, 신기합니다. 와, 오, 야. <laughs> 건프라 스캔이 끝났다고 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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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앞쪽에, 오, 우와, 오, 오, 오.
대박. 트리거를 누르면은 건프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야, 와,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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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렇게 직접 제가 만든 건프라, 오, 진짜 손에 이렇게 잡힐 듯해요. 손은 안 보이지만. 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대박 신기해. 와, 생각보다 뒤에 제가 만든 그 파츠나 이런 것들이 구현이 잘 돼 있어요. 끝에 날개도 그렇고 색감도 그렇고. 오, 네, 이렇게 레버를 놓으면은 해치가 오픈이 됩니다. <laughs> 와, 이거, 와, 대박, 대박. 와, 제가 만든 건프라가 분명히 144분의 1 스케일인데 1대1이에요. 1대1 스케일로 그대로 이렇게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와, 제 앞에 뉴 에이지 건담이 이렇게 딱 서 있는데, 야, 이거 또 탑승하러 가는데요. 와, 오, 오. 레버를 당겨서 건프라에 탑승을 합니다. 오, 와, 애니메이션에 본 것 같은 기동 시스템. 오. 아, 시스템 all green! 와, 오, 아, 해치가 열리고, 오, 주력 정상! 김동현 갑니다! 이야!
이렇게 하면은 건프라 배틀 체험이 끝이 났습니다. 와, 오, 지금 보십시오. 땀이 흥건하게 났는데 이 정도로 굉장히 격렬한 VR 체험이었습니다. 정말 나만의 건프라가 직접 움직이는 경험 쉽게 하지 못하거든요. 여러분들도 나중에는 꼭 한번 체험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정말 너무 눈물 나는 경험이었습니다. 살다 살다 제 건프라가 움직이는 경험을 해보다니 진짜 놀랄 놀자고요. 이렇게 귀한 경험을 해주게 만들어주신 분이 이 자리에 있다고 합니다. 바로 이분인데요. 이분을 제가 직접 모시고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はい。안녕하세요。 はい。
자, 짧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はい。はい。私はバンダイスピリッツの日本から来ました稲吉太郎と申します。今日はガンプラバトルいろいろ楽しんでいただけましたか？本当にご覧いただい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그러면은 이렇게 기획을 해주셨는데 저희 한국 팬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はい。今回僕が韓国にいろいろ見に来て、もう韓国のファンの方々、日本のガンプラファンに負けないどころか、もうものすごく強い愛を感じました。本当にガンプラの企画担当としてめちゃくちゃ嬉しかったです。しっかりこのガンプラバトルの技術はまだまだ進化を続けていきますので、楽しみにしていただければと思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자, 기획자분께서 직접 저희 한국 팬들을 위해서 응원 메시지까지 전달을 해주셨고요. 이 건프라 배틀 기획 멈추지 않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시면은 진짜 멀지 않은 미래는 실현될 수 있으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들 안녕!
안녕。